제가 급히 촬영 스케줄을 이렇게 잡은 이유는 코뼈 골절에 대한 몇 가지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로잡고 제대로 된 정보를 우리 시청자들한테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뭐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분이라든지 뭐 어떤 이유에든 코뼈 골절, 비골 골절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당했을 때 대부분 언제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유튜브들도 있고 또 심지어는 의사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많이 다른데, 제가 몇 가지 찾은 논문들하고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코뼈 골절, 물론 통증도 많지만 우리 가장 흔하게 엑스레이를 보면 그냥 나오죠. 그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코뼈가 부러져서 여기 금이 이렇게 보이죠. 뭐 간단한 실금도 아니고 이미 벌써 어긋나 있는 정도입니다. 물론 코뼈가 부러졌다 하더라도 이 부분이 어긋나지 않은 정도로 뭐 눈에 우리가 일반 전문가가 아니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런 코뼈 골절도 있겠지만, 저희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코뼈가 골절이 돼서 휘어 있거나 또 기능상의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시기. 대개 이렇게 많이 부어 있으면 이게 어느 정도 어긋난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붓기가 어느 정도 가라앉은 다음, 즉 만약에 다쳤다고 하면은 즉시 해야 되겠죠. 붓기도 전에. 하지만 이미 벌써 부어서 뭐 이렇게 얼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다 이러면 최소한 붓기가 가라앉는 한 72시간 정도는 지나야 하는 게 사실은 원칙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코뼈 골절이 있을 때 정복술이라 그러죠. 우리가 이제 코뼈는 이렇게 연골과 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 부분이 부러진 거죠. 그래서 이제 대개 뭐 이렇게 걷어 올리는, 주저앉으니까 이렇게 위로 상방 바깥쪽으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부러지고 연골의 손상까지 같이 많이 동반이 되어서 기능상 지금 매부리코가 당장 이렇게 되었을 때 이걸 과연 언제 치료를 해야 되는지, 뭐 어떤 분들은 어쨌든 코뼈가 어긋나 있지만 대략적으로 일주일 정도 안에 정복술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올려서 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정복하는 게 이제 1차적이다. 그래서 변형을 최소화하자. 이게 일반적인 수술 방법, 치료 방법인데, 요즘은 가끔 가다가 환자분들이 이 수술을 하면서 기왕 자기가 매부리코가 있었다, 아니면 자기 코가 원래 좀 못생겼으니까 아예 성형수술도 같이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생기죠. 자, 이런 분들은 이렇게 주저앉은 코를 올려서 이제 고정을 했죠. 고정이라기보다는 뭐 어쨌든 고식적 방법을 안에 솜 같은 거 집어넣어서 빨리 낫기를 기대를 하는데, 여기 위에다가 보형물을 넣는다, 보형물을 높인다. 그럼 이게 불안정하기 때문에 다시 쭉 찾아버리는 거예요. 다시 코 수술을 했는데 모양이 별로 안 나왔다, 아니면 아주 어긋난 이런 모양이 나왔다. 그래서 과거에는 일반적으로 코뼈가 부러지면 일단 우리가 정복술이라고 그럽니다. 정복술을 해놓고 6개월 있다가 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트렌드는 과연 이럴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논문을 뭐 구글에도 찾아봐 드리고 국내에서 발표된 논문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저도 예전에 레지던트 시절에는 그냥 일단 정복을 해놓고 뼈가 어느 정도 나아서 안정화되고 난 다음에 모양이나 이걸 다듬으라 라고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원칙이었지만은, 요즘은 아주 적극적으로 처음부터 소위 모양을 코스메틱, 그러니까 미용적인 목적의 수술을 같이 해버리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 강조해 드리기 위해서 좀 잘못된 정보나 지식을 바로잡기 위해서 제가 급히 오늘 촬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외상을 당해서 코뼈 자체가 이렇게 부러졌다. 그러면 지금 보시기에도 휘어버렸죠. 휘어버린 경우에 그냥 정복술을 이렇게 해놓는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이렇게 반듯하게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는 꽤 드뭅니다. 그럴 바에는 아예 처음부터 우리가 적극적으로 정복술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딜리버리라고 해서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합니다. 보이지 않게끔. 이게 이제 익상연골, 콧날개 연골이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 연골이 나옵니다. 외측 연골이라고 해서 비외측 연골. 자, 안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미 벌써 비중격이라고 하는 부분이 많이 휘어 있습니다. 이 휘어 있는 부분을 처음부터 교정을 해버리는 거죠. 이 상태로 그냥 정복만 해놓으면 아무리 우리가 이 부분을 잘 해놓는다 하더라도 비중격은 그냥 어떤 힘에 의해서 휘어버립니다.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기능 개선, functional rhinoplasty라고 해서 기능 개선을 하는 수술을 준용을 해서 이 휘어진 비중격까지 한꺼번에 바로 똑바로 하면서 이 부분을 고정을 해버리죠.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기술적인 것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spread graft라고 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비중격 연골을 교정을 하면서 고정을 이렇게 해버리고 코끝도 깔끔하게 이렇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한꺼번에 보형물을 이렇게 했을 때는 전혀 unstable, 불안정하거나 이게 없습니다. 이게 가장 최근의 트렌드인데, 과거에 이러한 트렌드를 배우지 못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절골이 되면 기다렸다가 6개월 있다가 뼈만 나았고 나서 그 다음에 모양을 다듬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유튜브에서도 이런 내용까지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이제 몇 가지 논문들이 나와 있어요. 그 논문을 제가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면서 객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찾아놓은 논문을 한번 보면서 그 근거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화면의 키워드가 nasal bone fracture입니다. 비골골절, 그리고 동시에 코성형이 가능한가에 대한 내용이죠. 뭐 여러 가지 이제 비골골절 휘어 있거나 심지어는 밸브라는 부분, 숨 쉬는데 지장이 있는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그 근거는 이제 뭐 몇 가지 이렇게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동시에 미국의 에스테틱 저널, 미용 성형 저널에 2013년도에 나왔네요. 즉각적으로 기능적 개선과 기능적 코수술 그리고 미용 목적의 그 개방성 코수술을 절골 이후에 할 수 있는지, 또 그게 특히 이제 굉장히 이제 효과적이고 예측 가능하고 안전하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몇 번 강조하지만 과거에는 이 부러진 이 코뼈만 정복을 하고 그냥 어느 정도 나은 다음에 다시 미용 목적을 하는 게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뭐 우리가 도제식으로 계속 교육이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 이제 이런 논문을 조금 부지런하게 찾아보셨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하셨을 텐데 그러지 않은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또 뭐 이 부분만 있는 게 아니고 국내에서 나온 논문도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 국내에서 나온 simultaneous 동시에 코성형, 즉 그 nasal bone fracture, 코뼈 골절이 있을 때 정복을 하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도 이제 이 대학병원에서 쓴 논문인데 이 초록에 여러 가지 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follow-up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단순하게 코뼈가 부러졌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미용적 목적의 코도 기능을 희생시켜 가면서까지 하는 게 그 현대사회입니다. 그런데 코뼈가 부러졌는데 기능도 지금 제대로 코 숨쉬기도 힘든데 이 부분을 그냥 코 숨쉬기만 해놓고 나중에 다시 미용적 목적으로 맞추라고 하는 거는 환자들한테 좀 잘못된 선택을 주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